안녕하세요, 유창길 원장입니다. 견과류가 좋다고 해도 먹었더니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께서 안 좋아졌으면 먹지 않는 게 좋죠 라고 하셨죠. 이런 경우는 그 견과류 자체가 종류가 안 맞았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그 드신 양이 너무 초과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견과류가 내 몸에 잘 맞는 견과류를 하더라도 적정량을 드셔야 됩니다. 호두 같은 경우는 알파리놀렌산, 오메가3 성분이 많아서 제가 추천을 자주 드렸었죠. 류마티스 질환, 자가면역 질환 환자분들이 호두 드시는데 하루 한 줌 이내로 드시는 것이 좋다라고 그 용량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. 과용량이 되면 안 되겠습니다. 그리고 Plant Paradox 제가 전에 말씀드린 적 있죠. 호두, Plant Paradox에서도 호두를 첫 번째로 오메가3가 풍부하기 때문에 호두를 추천했고, 마카다미아, 피스타치오 굉장히 무난한 편입니다. 코코넛, 헤이즐넛, 밤, 이렇게 Plant Paradox에서 추천한 견과류들 종류 참고하시는 게 자가면역질환 환자분들한테 좋겠고요. 용량을 적절히 드시는 것이 중요하다. 너무 많이 먹어도 통증이 유발될 수 있고요. 종류에 따라서 내가 아파지는 것이 있으니까 나에게 맞는 견과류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. 이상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.